미국 남부를 대표하는 텍사스는 알래스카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주로 그 크기는 한국의 3배가 넘습니다. 텍사스에서 가장 발달된 도시인 휴스턴과 댈러스는 대규모 유전이 있어 미국 내 석유 생산량의 35%를 차지합니다. 농업과 목축업, 광업이 발달된 곳으로 최근에는 자동차나 로켓, 비행기 등의 제조업이 발달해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 내 한인들 역시 텍사스로 이주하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카우보이의 state, 텍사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텍사스라는 명칭은 친구 또는 아군을 뜻하는 인디언 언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텍사스주의 별칭은 외톨이를 뜻하는 Lone Star State입니다. 주를 상징하는 론스타기에는 외롭게도 별이 하나고요. 초창기에 사용하던 번획기 역시 별이 하나입니다. 론스타라는 별칭의 유래를 살펴보면 1800년대 초반 텍사스는 멕시코에서 독립한 땅이었습니다. 당시 앵글로계 텍사스 거주민들은 텍션, 히스패닉계는 테하노라고 불렸는데요. 미국에서 온 이주자들의 인구가 급증하며 1836년 일방적으로 멕시코에 대해 독립을 선언하며 지들끼리 텍사스 공화국을 세웁니다. 여기서 잠깐 텍사스 공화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멕시코의 땅이었던 텍사스는 당시 멕시코 정부의 무리한 독재에 반기를 들고 결국 전쟁까지 치르며 독립에 이르게 됩니다. 10년 동안 지속됐던 텍사스 공화국은 현재보다 좀 더 큰 영토를 갖고 있었으며 초대 대통령으로는 텍사스의 독립을 이끈 알라모 전투의 영웅 샘 휴스턴 장군이 선출됐습니다. 당시 텍사스 공화국의 정부는 미라보 라마패와 샘 휴스턴패로 나눠져 있었는데, 라마가 이끄는 국가주의자들은 텍사스의 지속적인 독립을 옹호하며 인디언을 배제하는 패거리였습니다. 휴스턴이 이끄는 그 반대 패거리는 미국과 텍사스의 병합을 옹호하며 인디언과의 평화적인 공존을 주장했습니다.
샘 휴스턴에 대해서는 잠시 후 휴스턴 도시를 설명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텍사스 공화국은 독립선언 후 곧바로 연방정부에 가입을 신청했으나 당시 남부의 노예주가 연방에 들어오는 것을 꺼리던 정부에게 팽당하고 맙니다. 그 후 텍사스 공화국은 상당 기간 멕시코의 위협과 미국 정부의 왕따를 당하며 외톨이별을 뜻하는 Lone Star State로 불리게 됩니다. 텍사스의 주기에 있는 외톨이별이 역사의 외로움과 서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텍사스의 문화는 저돌적이고 사람들도 다른 주에 비해 거친 편입니다. 걸프전의 중심에 서 있었던 부시 대통령도 텍사스 출신이며 미국에서 자동차 제한 속도가 가장 지켜지지 않는 주이기도 합니다. 텍사스를 대표하는 도시 휴스턴입니다. 미국에서는 네 번째로 많은 인구가 살고 있으며 다섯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멕시코만과 연결된 휴스턴은 바다 없는 항구임과 동시에 미국 제1의 면화 수출항이기도 합니다. 날씨는 높은 강우량과 온도로 인해 반복적인 홍수 피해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휴스턴이라는 명칭은 텍사스 독립의 주축 샘 휴스턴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샘 휴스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836년 멕시코로부터 일방적으로 독립을 선언한 텍사스 공화국. 이에 반발한 멕시코는 즉각 군대를 파견해 알라모 전투를 벌입니다. 알라모 전투에서 멕시코군은 미군을 전멸시키며 승기를 잡는 듯 했습니다. 고전을 면치 못하던 미군들에게 휴스턴이라는 장군이 등장하면서 전세는 뒤집힙니다. 휴스턴 장군은 패배에 지친 미국인들을 추스르며 멕시코군을 연파하고 결국 멕시코 대통령까지 포로로 잡으며 텍사스 공화국이라는 이름 아래 독립을 쟁취했습니다. 텍사스 제2의 도시 댈러스입니다. 댈러스의 명칭 역시 1840년대 미국의 부통령을 지낸 조지 댈러스의 이름에서 유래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댈러스 부통령의 이야기를 하면 지루할 수 있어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댈러스의 다운타운 역시 미국의 어느 대도시 못지않게 멋진 광경을 갖고 있습니다. 화려한 댈러스의 전경을 보기 위해서는 다운타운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있는 리유니언 타워로 가면 되는데요. 리유니언 타워는 댈러스에서 자랑하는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1978년 댈러스 유니언 기차역 일대 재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건설된 이 빌딩은 171m 높이로 가라오케 마이크가 연상됩니다. 밤이 되면 259개의 LED 라이트가 동그란 볼 모양의 빛을 내며 댈러스의 밤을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타워의 상부에는 전망대와 함께 360도로 회전하는 레스토랑이 입점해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전망대에 올라가려면 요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댈러스의 랜드마크 마가렛 헌트 힐 브릿지입니다. 유명 미디어 브라이트 사이드가 소개한 세계에서 가장 이색적인 다리 20곳에 소개된 곳이기도 한데요. 2005년에 제작에 들어가 2012년에 완공된 이 대교는 총 1억 8천만 달러의 비용이 쓰였다고 합니다. 아치만 해도 122m로 40층 높이며 건설에는 900톤이 넘는 강철을 사용했습니다. 명칭은 기름으로 떼돈을 번 H.L. 헌트 주니어의 장녀이자 시민운동가인 마가렛 헌트 힐 여사를 기리기 위해 지어졌다고 합니다. 텍사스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 샌안토니오입니다. 한국과의 인연은 광주광역시가 자매도시인데요. 지명은 성인 성 안토니오의 스페인어에서 유래됐습니다. 다운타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타워 오브 아메리카 빌딩입니다. 229m 높이의 이 빌딩은 1968년에 완공했으며 520만 달러가 들어갔습니다. 당시 520만 달러라고 하니 현시가로는 1000만 달러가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타워의 윗부분은 지면에서 만든 후 나중에 들어올렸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에 있는 스트라토스피어가 생기기 전인 1996년까지는 미국에서 관측이 가능한 빌딩 중에 가장 높은 곳이었습니다. 현재는 샌안토니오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며 텍사스에서는 30번째로 높은 빌딩입니다.
샌안토니오 시민들의 쉼터 리버워크입니다. 파세오 델 리오라고도 부르는 이곳은 1920년대까지만 해도 강도 사건과 계속되는 강물의 범람으로 지역의 골칫덩이였습니다. 1921년에 일어난 홍수는 51명의 목숨을 앗아갔으며 23명이 실종됐습니다. 그러던 중 건축 디자이너며 지역 토박이인 로버트 허그맨이 이대로 둘 수는 없다고 생각해 강 주변을 상업지역으로 바꾸고 강이 범람하지 못하도록 배수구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강을 따라 두 개의 일직선으로 된 산책로가 생겨났으며 이 길을 중심으로 호텔과 상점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현재는 샌안토니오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시민들의 안식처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을 따라가다 보면 붉은색의 커다란 횃불 모양이 보입니다. Torch of Friendship인데요. 우리말로 하면 우정의 횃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인어로는 La Antorcha de la Amistad라고 부르며 멕시코와 텍사스의 우정을 상징하며 지어진 이 건축물의 높이는 20m, 무게는 45톤입니다.
야끼만두 서비스요.
오늘도 우리 동네 중국집 왕 사장님의 조수 호세는 손님들을 위해 만두를 튀기고 있습니다. 오늘의 서비스 영상입니다. 댈러스에서 자동차를 이용해 서쪽으로 30분 정도 가면 포트워스가 나옵니다. 포트워스라는 명칭 역시 멕시코 전쟁 영웅 윌리엄 워스 장군의 이름을 따 만들어졌습니다. 포트워스시의 별칭은 카우타운인데요. 그래서인지 포트워스에 가면 소나 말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가끔씩 맑은 날이면 지역 카우보이들이 나와 소몰이를 하는 광경도 펼쳐집니다. 스탁 야즈라는 지역은 1976년 시의 역사지구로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면 이곳은 소나 말 같은 가축들을 사고 파는 지역으로 주식을 사고 파는 stock exchange를 비유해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 가면 매주 토요일마다 열리는 로데오 경기를 1년 내내 볼 수 있으며 가축들을 사고 파는 현장과 동물쇼 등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